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이십구일 가야의 역사와 문화를 보존 전시하기 위해 가야의 건국 신화가 깃든 김해 구지봉 기슭에 국립김해박물관이 탄생했다.
삶을 살다 보면 획기적이고 혁신적인 제품이 우리 모두의 삶을 바꿔놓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박물관 관람 방법을 혁신적으로 바꾸어 줄 것을 하나 선보이려고 합니다. 이것은 바로 혁신적인 박물관 전시 안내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우와!
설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와!
앱스토어, 플레이스토어에서 국립중앙박물관을 검색하여 해당 앱을 설치하고 국립김해박물관을 검색하면 됩니다. 국립김해박물관에 이미 와 계시다면 알아서 인식하고 안내를 시작하지요. 이것을 이용하면 상설 전시 안내를 받을 수도 있고 미니게임도 즐길 수 있습니다. 심지어 상설 전시를 보고 있을 때 근처에 가는 것만으로 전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야톡이에요.
박물관 내에서 길을 잃으셨나요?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똑똑한 애플리케이션은 당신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줍니다. 지금 당신은 이 층 오 전시실에 계시는군요. 게다가 미니게임도 즐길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에이알 게임존을 터치하세요. 그리고 해당 전시품을 찾아보세요. 찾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시품을 내 마음속에 저장. One more thing! 상시 전시실 이 층엔 브이알룸을 설치해두었습니다. 박물관이 하고 있는 일들을 가상 체험해 볼 수 있는 브이알! 꼭 즐겨보시길 바랍니다.